일과 삶의 중심을 이루는 나만의 특별한 공간, 라이프텔의 시대를 여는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를 소개합니다. 근래에는 업무와 생활 모두를 고려한 오피스텔의 수요가 매우 높았습니다. 업무를 처리하면서 기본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현재 많은 이들이 다양한 외적 사유로 공간이 주는 휴식을 간절히 원하는 현재는 삶 그 자체를 녹여낸 삶의 태도와 방식을 담아낸 하이엔드 라이프텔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삼백구십구 개의 유닛과 근린 생활시설, 커뮤니티 시설을 가득 품은 이곳은 서울 서초를 대표하는 대규모 랜드마크로 주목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이십이 층 규모로 우뚝 솟아있는 두 개의 타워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 웅장함과 특별한 조형미는 많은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근린 생활시설, 상업시설의 조성은 입주민들의 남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책임져 줄 것입니다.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백팔십여 석 대규모 베이커리 카페 등 입주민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생활에 밀접하게 스며드는 하이엔드 라이프를 기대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이곳 라이프그라피의 특별함을 하나하나 오픈해보겠습니다. 투앤투의 특별함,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바로 라이프그라피의 설계 기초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라이프그라피의 설계 기초는 투룸 쓰리베이로 생활 반경에 가장 밀접한 요소들을 두 개로 배치하였다는 뜻입니다. 구성원이 공간 내에서 효율과 쾌적을 가득 누릴 수 있도록 구성원 맞춤형의 공간을 조성하였습니다. 일부 세대에는 두 개의 화장실을 마련했다고 하니 주거형 아파트 못지않은 생활의 편리를 줄 수 있겠죠. 두 번째 특별함, 십이 미터, 이십 미터, 십이 미터 높이의 아트 월과 개방감 있는 천장, 이십 미터 규모의 실내 수영장은 주거자들의 휴식과 여가를 윤택하게 채워줄 예정입니다. 가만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특별함을 얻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주지 않을까 합니다. 세 번째 특별함, 또 한 번 전해드리는 숫자 이입니다. 두 개의 루프톱 가든을 설치하여 라이프그라피만의 작은 숲을 조성하였습니다. 공간 내에는 조경과 아트 조형물을 배치하고 아이들을 위한 놀이시설, 프라이빗 가든을 조성하였습니다. 남녀노소 연령 불문 입주민 모두가 일상의 무거움을 내려놓고 이곳 공간에서만큼은 가득한 힐링과 마음의 안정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교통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인근의 서초역, 교대역, 남부터미널역이 분포해 있어 서울 시내 어디로든 이동이 용이합니다. 거기에 경부고속도로와 남부터미널 복합개발 예정으로 전국 주요 도시로의 진출입 또한 더욱 원활해질 예정입니다. 시내와 지역 이동이 활발해진 서초 중심의 지젤 라이프그라피의 미래가 너무나도 기대가 되네요. 입지 환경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자랑거리입니다. 서울의 서초는 삶의 질을 드높일 생활 and 상업 인프라를 가득 품고 있어요. 생활의 편리를 주는 인프라는 물론 삶을 특별하게 누릴 자연과 문화 공간 또한 다양하게 조성이 되어 있어 서초에 품어진 많은 이들이 삶을 윤택하게 꾸며나갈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인근의 대규모 재건축 단지, 양재 에이아이 혁신지구 조성, 구 정보사 부지의 개발 등으로 혁신적 투자 가치와 무궁무진한 미래 발전 가능성을 전망하게 합니다. 개발 호재는 지역으로의 인구 유입과 고용 창출 기대 효과 또한 노려볼 수 있습니다. 구 정보사 부지를 개발하여 미래형 업무, 문화, 관광 복합단지로 조성할 경우 인구에는 수많은 인프라들이 조성될 것이며 유동인구의 증가, 인구 유입을 통한 지역의 수요 창출과 고용 창출 또한 증가세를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 롯데칠성 부지 개발, 양재 에이아이 혁신지구 등의 개발 또한 앞서 언급한 수요와 고용 창출의 중요한 기반이 되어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팔 학군이 사업지에 인접해 있어 교육 환경의 수준 또한 매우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명문 교육권이라고도 불리는 서초이니 학군으로의 고민은 이곳 지젤 라이프그라피에서 싹 날려버리실 수 있습니다. 모든 요소를 면밀히 살펴보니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의 매력에 매료된 기분이 듭니다. 럭셔리한 주거 공간과 그곳에서 피어나는 특별한 럭셔리 라이프, 특별한 삶이란 주어지는 것이 아닌 얻어가는 것입니다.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를 선택하시어 럭셔리 라이프의 서문을 열어보세요.